안녕하세요. 디쿤스트 뮤지컬 컴퍼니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명곡여자중학교에 찾아가 뮤지컬 하늘이 물드는 시간을 선보였습니다. 착하고 지혜로우며 나눔을 실천하는 미래인재 양성학교 명곡여자중학교. 학생들은 배움의 기초를 다지고 끊임없는 도전과 실패 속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꿈을 찾으며 선생님의 사랑과 우정을 통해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게끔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명곡여자중학교는 배움이 즐거운 학교, 스토리가 있는 교육을 경영관으로 꿈과 끼를 키우는 특별한 인재 육성, 나눔과 배려 정신을 갖춘 자기주도적 학생 양성, 교실 수업 개선을 통한 평가 방법 다양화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성실, 창조, 사랑을 교훈으로 행복하고 웃음꽃 가득한 학교를 만들어가는 명곡여자중학교. 오늘 공연은 특별히 명곡초등학교 학생들도 참여하여 같이 공연문화예술을 즐겼습니다. 그럼 명곡여자중학교에서의 하이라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 명곡여자중학교에서 2학년 2반 홍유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MBTI는 저 되게 다양한 역할 맡으신 배우님이랑 똑같이 ENFP고요.
네.
저는 참고로 목소리가 커서 명곡여자중학교 공식 이영지입니다. 예. <laughs> 네, 저는 좋아하는 배우가 두 분인데 한 분이 그 혹시 아마 공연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건데 박은석 배우님이라고 아세요? 네, 저 그분 되게 좋아해가지고 연극 같은 거 되게 잘 알아보고 그런 스타일이에요. 저는 되게 학생들의 문화생활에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저 연극을 보면서 약간 학생들의 또 다른 잠재력과 그런 거를 키울 수 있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런 문화 공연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학생들에게 동기부여나 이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서 저는 이런 학교에 찾아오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최고였어요. 일단 학교에 하는 공연이 보통 이렇게 로맨스가 없는데 이렇게 로맨스고 코미디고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스토리도 드라마같이 연출도 너무 좋아서 저는 완전 만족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명곡여자중학교에 재학 중인 2학년 1반 김민지라고 합니다. 저는 ESTJ랑 ISTJ의 소유자입니다. <laughs> 아니요, 평소에 공연을 잘 보지를 못했어요. 너무 바빠서 <laughs> 잘 보지를 못했어요. 이 공연도 거의 수학여행 갔다 오고 나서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저희 학교에서도 이렇게 공연을 본 것도 처음이고, 저희 학교가 학생 수도 작다 보니까 소강당에 다 같이 모여서 볼 수 있는 것도 좋았고, 학교에 공연을 와주는 것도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공연도 너무 좋았고, 엄마 보고 싶어요 하는데 제가 극T라서 눈물이 잘 안 나오는 편인데 엄마 보고 싶어요 할 때 눈물이 완전 잘잘 쏟아지더라고요. 엄청 좋으면서도 엄마가 보고 싶고 중간중간에, 그리고 또 재미있었던 부분도 많았고 <clears throat> 되게 사랑하는 부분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공연 완전 최고였어요.